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에, 바깥에 비가 안 오면은요, 바깥에서 찍으면 그냥 박스 놓고 막 찍는데, 조금 저기 앞에 영상도 막 어, 신상품이 많이 들어온 거거든요. 새로 다 입고 된 애들 몇 개씩만 꺼내놓고 어, 촬영한 게 많아요. 근데 또 이거를 다 또 빼놓기가 그래요. 또 이제 에, 뭐라 그래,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이제 비가 그치면, 봄비가 그치면, 내가 작년 이맘때쯤 봄비 노래 부르니까 어느 분은 좋다고 하고 어느 분은 부르지 말라 했어.
어, 그랬어.
<laughs> 그지? 이, <laughs> 어, 봄 노래 맞아.
그래서 내가 언니 왜 봄 노래 안 불러?
제가 이은하 씨의 봄비를 좋아하거든요. 어, 제 애창곡이거든. 어디 가면 잘 부르거든요. 근데 오늘은 안 부를래요. <laughs> 이게 봄비가 그치면 또 얘네들이 바깥으로 나가야 돼요. 신세대 앞마당으로 나가야 돼서 요렇게 많은 애들 여기 여기 있고 요렇게 박스에 있는 애들 요렇게 있는 애들을 제가 또 하나하나 소개해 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요거 우리 용발톱 키워봤잖아요. 우리 용발톱을 키웠는데 이 용발톱을 요렇게 농장에서 이렇게 적은 줄 알고 가져와서 보니까는 엄청나게 큰데 멋있어요. 용발톱 보세요. 이렇게 이게 한 몸인가 사장님?
네?
한 몸 같은 애 용발톱, 그죠?
어머니지.
오, 이거 화분에다 잘 심어 놓으면 엄청 멋있을 것 같아요. 이거 굉장히 멋있거든요. 이것도 색깔이 달라집니다. 용발톱도. 이 용발톱도 색깔이 들어가요. 물 들어가요. 이거 그죠?
물 들면 진짜 이뻐.
진짜 이뻐요. 근데 저희들 거의가 어, 초보자 때 요런 거 하나씩 키워봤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대빵 커요. 대빵 큰 애들을 어, 커도 너무 커. 근데 이런 아이들은요 정말로 좋아요. 어, 요 아이들은 크게 이렇게 햇빛, 통풍 그렇게 신경 안 쓰고 거실에다 놔도 괜찮은 아이. 요 아이 제일 반해드릴까 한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도 넘어요. 이십 센티미터도 넘는 아이들을 굉장히 멋있네. 어, 이렇게 이 박스에요. 여섯 개밖에 안 들어갔어요. 박스에 네 개. 여기 다예요.
여기 들어갈까?
거기 들어갈까? 안 들어갈 것 같아. 들어갈까? 잠깐만 여기 화분에다 한번 넣어보려고 그래.
어우, 어우, 끝내준다.
멋있네. 이 화분에다 네, 화분하고 잘 어울리네.
멋있다. 그 화분하고.
이렇게 아니면은 이제 또 나는 이런 너무 단순한 색깔은 싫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화분에다 이렇게 멋있게 심으셔도 돼요. 멋있죠?
그 폭이 사모합은.
음, 이것도 또 지금 막 이거 딱신딱신합니다. 저희 요새 계속 올리는 게 딱신딱신하는데 벌써 오천 원 디씨 해준대요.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에 간답니다. 이거 박스에서 내놓자마자 이렇게 사장님이 이거 멋있네 진짜.
어, 이것도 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저, 이렇게 바로 그러니까 어, 요 높이가 이게 낫다.
음, 이거 저게 더 멋있다.
요 화분에다 이렇게 심으니까 멋있습니다. 이거 한 몸입니다. 요런 아이들 이렇게 음, 자, 용발톱이었습니다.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에 간답니다. 딱, 딱 여섯 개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하월시아 두 포트 오천 원입니다. 여기 저, 이쪽, 아니 괜찮다. 아, 거기다 놔도 돼. 어, 거기다 꽂아. 어, 어. 이 하월시아가요, 두 포트 오천 원이에요. 십 센티미터 빨간 포트인데요. 요 아이가 이렇게 해서, 어, 심어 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답니다. 형광빛으로. 너무 멋있죠. 지금 신세대, 오, 신세대에 지금 요 아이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멋있어요. 하월시아, 하월시아 코너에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멋있는 아이를 팔았다가 이렇게 효선 씨가요, 둘레 돌리듯이 돌렸어요. <laughs> 이쁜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된다고. 어, 그냥 어디 인터넷에서 찾아서 올리는 게 아니라 신세대에서 직접 키운 아이들을 요새 계속 올려드리고 있어요. 너무 이뻐서. 요 아이도 하월시아랍니다. 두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상당히 얘네들이 형광빛으로 아주 아름답게 물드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름 적어드릴게요.
하월시아 이거 저 나중에 이름 적어드린대요.
한쪽에.
하월시아 까면서 이름이 있답니다. 요 이름은, 어, 구매하시면은 이름은, 어, 이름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그 여러분들한테 인기 짱이었던 러블리 로즈. 저렇게 또 한 박스. 제가, 제가, 제가 있는 거 다 가져오라고 그랬거든요. <laughs> 제가 다 살 것 같이. 근데 얘들이 너무 좋으니까 여러분들한테 기회를 다 드리고 싶어서 이 러블리 로즈 이천 원이요. 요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천 원짜리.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음, 사장님한테 제가 부탁을 했어요. 좋은 습관이. 예, 혹시 그 농장에 그, 예, 처음에 나온 애들이 크긴 커요. 여러분들도 그거 아실 거예요. 처음 거기서 가져온 애들이 크고 그 이제 두 번째, 세 번째로 조금 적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래도 그 종자만 그렇게 이뻐집니다. 아셨죠, 여러분? 이 러블리 로즈를 이렇게 또 한 박스 지금 딱신딱신하게, 에, 이렇게, 이렇게 소개해드려요. 이렇게 보세요. 러블리 로즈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서 저 웬만하면 뭐 더 들여오세요, 더 들여오세요 소리 안 해요. 사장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하고. 근데 제가 먼저 번 영상 올릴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러블리 로즈 그 농장에 있는 거 웬만하면 다 가져오세요 그랬어요. 제가 다 가져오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쁜 아이들 여러분들한테 골고루. 어머, 얘는 깜찍하게 또 아가까지 있어요. 그죠? 어, 할 건 다 하네 진짜. 아가 아닌가? 잇꽂인가? 어머, 얘 잇꽂이가 이거는 어 이거는 뭐 저 랜덤이니까는 복불복입니다. 잇꽂이가 떨어졌는데 이두가 나왔어요. 요런 아이 이렇게 해서 사랑스러운 러블리 로즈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옆으로 갑니다. 이 용의 용발톱 너무 멋있다. 개업집에 선물하든지 누구 선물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 하울시아 이름 갑니다. 이 형광빛으로 아름답게 물드는 요 아이가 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변한답니다, 여러분. 그리고 자, 이쪽으로 갑니다. 어서 오세요. 자, 이게 뭘까요? 큐빅 프로스틱입니다. 큐빅 프로스틱. 굉장히 이쁘죠? 사장님 이거 빼놨네. 오, 이렇게 좋습니다. 어, 들어가세요. 어. 바깥에 있어요?
바구니 그거는 너무 크고 그 옆에 왼, 나가면 왼쪽으로 바구니 있죠? 거기다가 고르시면 됩니다.
아, 내가 듣던 목소리.
아, 좋은 습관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요 큐빅 프로스틱 비 와서 고르시기가 좀 불편하시겠어요.
아, 그러니까 목소리 듣고 딸려왔는데 제가.
어, 어, 그래도 좋아하는 거니까 제 목소리 듣고 달려오셨으니까 비 좀 맞으세요.
서울에서 왔어요, 서울에서.
<laughs> 서울에서 오셨어요?
네.
어, 봄비, 봄비 한번 맞아보세요. <laughs> 에, 서울에서 오셨답니다. 제 목소리 듣고. 아, 큐빅 프로스틱입니다. 이 아이 팔천 원입니다. 큐빅 프로스틱. 티가 아니라 틱이지. 큐빅 프로스틱, 그지?
네, 큐브 프로, 큐빅
틱, 틱. 음, 요 아이 이렇게 이뻐요. 꼭 릴리아나 비슷해 보여요. 굉장히. 이게 뭔 줄 알았다고 사장님? 이게 뭐 같았다고?
핑크라우타? 어, 핑크라우타인 줄 알았어요.
아, 핑크라우탑 대품인 줄 알았대요.
비슷해서.
비슷해서. 근데 이게 큐빅 프로스틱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지금 요 아이 딱 이렇게 딱신딱신하게 한 박스. 이렇게 요 아이도 팔천 원에 이렇게 딱신딱신하게 박스 안에 행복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좋습니다. 보통 삼 두 이상이에요. 조금 전에 제가 들었던 아이는 원체 커요, 자구가. 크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조금 자구가 작은 애들은 늘 말씀드리지만은 두수가 조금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어떤 게 여러분들한테 갈 건지는 좋은 습관도 모릅니다. <laughs> 자, 큐빅 프로스틱 팔천 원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갑니다. 저희가 꽃염자도 그 전 영상에서 보여드렸을 거예요. 이 꽃염자가 이렇게 이뻐요. 멀리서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덜 이뻐 보이잖아요. 그죠? 이뻐 보이나요, 여러분? 근데 진짜 이 사진이 덜 봤네, 이 꽃염자는. 이 진짜로 이렇게 멀리 보면 꼭 후리지아 꽃 같아요. 후리지아 꽃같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후리지아는 향도 좋고 꽃도 좋죠. 제가 제일, 제일 좋아하는 향 꽃입니다. 후리지아. 근데 그, 에, 기름값 비싸고 뭐 비싸니까 상당히 비싸졌잖아요. 그죠? 요 아이 이렇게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좋습니다. 빨간 포트에 있는 요 아이, 이 후리지아를, 아니 후리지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꽃염자를, 정정 꽃염자를, 어, 이렇게 보니까 너무 아름다워요. 그죠? 삼천 원에 만나보세요, 여러분. 꽃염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갑니다. 삼색 바이솔. 제가 삼색 바이솔로 갔습니다. 이제 아까 저기 주얼리 바이솔에다가 제가 메인을 잡았는데 삼색 바이솔입니다. 이천 원입니다. 참 깔끔하고 좋습니다, 지금. 아, 색감이 참 아름답죠, 그죠? 어, 녹하고 아주 자색하고 같이 이렇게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어요. 녹과 녹, 이 녹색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자주빛이 강해요. 이 삼색 바이솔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요거 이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어, 깔끔해요. 상당히 깔끔합니다. 너는 뭐, 아, 이거 염자, 염자가 하나 떨어졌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삼색 바이솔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요렇게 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초연입니다. 어머, 이거 두 포트에 오천 원이랍니다. 득템하세요. 이, 이, 이거 보세요. 이 초연을 이렇게 키워놨어요. 초연 묵둥입니다. 이 모주같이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신세대, 신세대. 아, 이게 저기 인터넷에서 올리는 게 아니고 신세대에서 직접 키운 초연이 이렇게 이뻐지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 이 초연을 이렇게 키워보세요. 완전히 목질화 됐죠? 그죠? 완전히 분재식으로 됐어요. 요 아이를 두 포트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한번 뽑아봐 드릴게요. 음, 자, 오, 십 센티미터 빨간 포트예요. 이건 삼 두예요. 삼 두가 더 돼. 밑에 사 두, 밑에 또 있어. 가운데 오 두. 오, 두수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아주 대빵 큰 애가 세 개가 있고요. 자잘한 아구들이, 아가들이 옆에, 아구들이 이렇게 있어요. 서너 개씩. 대단해요. 대단합니다. 이 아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도 보세요. 이렇게 좋습니다. 이런 아이, 이렇게. 이렇게 제, 좋은, 보통 최소한 삼 두. 어, 엄청 크다. 엄청 커요. 이거 보세요. 대빵 커요. 엄청나게 커. 이거, 이거, 이 화분이요. 십 센티미터 풀분이 너무, 너무 낮죠. 이렇게 해서 멋있게 한번 여러분들 멋있게 수형 잡아서 멋있게 한번 키워보세요. 초연을. 예, 초연입니다. 초연은 두 포트 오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묵은 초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색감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요런 아이를, 어, 요런 아이를 가지고 요렇게 멋지게 키워내, 어, 키워놨습니다. 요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여러분들도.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갑니다. 주얼리입니다. 제가 이걸 메인 잡았습니다. 썸네일을 요걸로 하려고 잡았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서. 너무 아름다워요. 이 주얼리 보세요. 바이솔 갑니다. 이거 이천 원입니다. 이쁘지요? 이뻐요. 내가 나이 먹어서, 나이 먹으면 빨간색 계열을 좋아한대잖아요. 붉은 계열을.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예뻐요. 진짜 이쁩니다. 이렇게. 엄청 이쁜 요 바이솔 주얼리, 주얼리 바이솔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에 이렇게, 이렇게 만나보세요. 이렇게. 이쁩니다. 이게요, 얘는 또 더 이쁘네. 이게, 이게 지금 이렇게 목도리가 돌아가면서 뺑 돌아가면서, 어머, 여기도 나와. 나오죠, 여러분? 이쁘다. 굉장히 이쁘다. 상당히 이쁘다. 요렇게 뭐냐, 지나가라. 자, 요런 아이를, 어머, 너무 이쁘죠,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요런 아이를 얼마라고요? 바이솔 주얼리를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여기 살짝 보여드려야지. 여기 러블리 로즈 한 박스 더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한 박스 보여드렸죠. 제가 있는 대로, 있는 대로 삽입, 사입하라 그랬죠. 있는 대로. 그 농장에 있는 대로 사입하라 해서 이렇게 이거 한 박스라 해야요. 네, 여섯, 여덟, 어, 사십여덟 개밖에 안 돼요, 이게. 이렇게 있는 이 아름다운 러블리 로즈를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러블리 로즈를 마지막 영상에 담으면서 이번 영상도 마무리할까 합니다. 어, 여전히 봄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우유.